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살펴볼 차량은요 아우디 A440 TFSI 프리미엄 차량입니다 2020년식이고요 주행거리는 48,000km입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그리고 1인 신조 차량이고 비흡연 차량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제조사 보증도 남아있는 차량인데요 차량 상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탑쪽 보겠습니다 탑 쪽에 썬루프 있고요 전면 유리 보겠습니다 유리 보면 스크래치 스톤치 보이지 않고요. 그리고 본넷도쭉 보면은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 관리 상태 좋습니다. 범퍼 도 보겠습니다. 전방 센서 있고요. 헤드램프 양쪽 깨짐 없습니다. 운전석 앞쪽 해 보겠습니다. 휠 보면은 네, 생활 긁스 보이지 않고요. 그리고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0점 맞췄고요. 6.88로 80% 남았습니다. 사이드미러 보면 컨디션 좋고요. 도어 쪽 보겠습니다. 봤을 때 문콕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그리고 이어 ER 뒤쪽휠 보겠습니다. 휠 보면은 휠 컨디션 마찬가지로 좋은 거 확인했습니다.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0점 맞췄고요. 6.96으로 85% 남았습니다. 뒤에 보면은 후방 센서 있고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테일램프 양쪽깨짐 없습니다. 트렁크 보겠습니다. 내부 보면은 공간 널찍하고요. 관리 상태 깔끔합니다. 보조석 측면 보겠습니다. 뒤쪽 휠 보면은 휠 컨디션 마찬가지로 좋은 거 확인되고요. 그리고 도어 쪽 보겠습니다. 보조석 측면 도어 쪽 봤을 때 문콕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사이드 미러 컨디션 좋습니다. 보조석 앞쪽 휠 보면은 휠 내쪽 다 컨디션 좋습니다. 하이어 내쪽 다 컨티넨탈 타이어 들어가 있고요. 이제 내부 옵션 보겠습니다. 내부 시트 상태 먼저 보겠습니다. 1열, 2열 쪽 보면은 브라운 색상 시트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 보조석에 전동 시트 있고, 운전석에 메모리 시트 있습니다. 내부 옵션 보겠습니다. 내부 탑승했고요. 앞쪽 계기판 보면 주행 거리 48,028km 확인했습니다. 핸들 보겠습니다. 블루투스, 그리고 핸들 열선 있고요. 뒤편에 패드 시프트, 어댑티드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앞쪽에 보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고요. 그리고 사이드 미러 측면에 보면은 후측방 경보 시스템 들어가 있습니다. 위에 보겠습니다. ESM 룸미러 블랙박스 있고요. 앞쪽에 보면은 선루프 있습니다. 썬루프 작동 잘 되고요 앞쪽에 모니터 보겠습니다 운전자 지원 시스템 들어가 있는 거 확인되고요 그리고 내비게이션 있습니다 후진기어 넣었을 때 후방카메라 작동 잘 되고 있고요 밑에 보면은 듀얼 오토 에어컨 있고 일열의 열선 시트 있습니다 오토 스탑 버튼 들어가 있고 주행모드 조절 가능하고요 USB 단자 있고 시각잭도 사용 가능합니다 포폴더 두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전자식파킹 오토홀드 버튼 있습니다 2열 보겠습니다 2열 탑승했습니다 앞쪽에 보면 에어컨, 송풍구 있고요 2열 열선 시트 있습니다 그리고 시가제 마찬가지로 사용 가능하고요 시트 상태 보겠습니다 2열 시트 상태 보면 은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엔진으로 보러 가겠습니다 엔진으 보겠습니다 엔진을 내부 봤을 때 관리 상태 좋은 거 확인되고요. 그리고 냉각수 조금 더 채워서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엔진 소리 일정하고 좋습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먼저 보고 오겠습니다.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앞쪽 타이어 볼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부식 유격이 탈 없습니다. 반대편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부식 유격이 탈 없습니다. 앞쪽에서 엔진 미션 부품 보도록 할 텐데요. 언더커버로 가려져 있어서 위쪽에서 보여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성능 적검 기록부도 같이 참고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앞쪽 아, 타이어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등속조인트 찍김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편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등속조인트 찍김 갈라짐 없습니다. 차량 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치겠습니다. 방금 살펴본 차량은요. 아우디 A440 TFSI 프리미엄 차량이었습니다. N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하고 차량이고요 그리고 1인 신조 비흡연 차량입니다. 제조사 보증도 남아있는 차량인데요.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담당자 번호로 연락주시면 되고요. 차량 번호도 같이 알려주시면 더 좋다고 합니다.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타보시고 결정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